자, 오늘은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최대 공약수 문제를 한번 개념을 짚어보겠습니다. 자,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요. 일 단계, 일단은 소인수 분해를 먼저 해봅니다. 자, 소인수 분해가 되어 있지 않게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소인수 분해를 일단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같은 소인수끼리 줄을 맞추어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음, 이십팔과 사십이의 최소 공배수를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풀어보세요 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십팔을 소인수 분해를 하는 거지요. 이십팔 소인수 분해 해볼게요. 이십팔, 이, 이, 칠 해서 이십팔은 이의 제곱 곱하기 칠인데 어, 줄을 맞추기 위해서 삼이라는 소인수가 없기 때문에 한 칸 띄어서 이렇게 줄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공간을 마련하고 써줍니다. 그리고 사십이도 소인수 분해를 해봐야겠지요. 이. 그러면 사십이의 소인수 분해를 한 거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줄을 맞추어서 비교를 하되 소인수를 비교해 봅니다. 자, 이의 이 제곱 그리고 얘가 이가 되잖아요. 되잖아요. 그러면 소인, 최소 공배수는 어, 지수가 큰 쪽 이의 제곱이 내려오는 겁니다. 예, 최소 공배수는 이 두 개의 공통인 소인수에서 지수가 큰 쪽을 선택하여 내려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삼은 공통인 소인수, 어, 소수가 없지요. 없어도 내려옵니다. 그리고 둘이 같을 경우는 그대로 이 하나만 내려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이의 이 제곱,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 되겠죠. 이의 제곱이 사고 사, 삼, 십이, 십이 곱하기 칠은 팔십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연습을 해 보아야 합니다. 다시 정리해 볼까요? 소인수의 지수가 같으면 그대로 내려오고요. 다르면 소인수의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어, 소인수의 지수가 다르면 지수의 큰 쪽을 선택하여 이의 제곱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공통이 아닌 수도 한번 써서 내려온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종류의 소인수가 다 내려오되 공통인 소인수는 지수가 큰 소인수를 선택하여 내리고 공통의 지수가 같은 똑같은 경우는 그 하나를 그대로 내려온다는 원리입니다. 네, 두 수를 해보았지요? 이번에는 세 수를 해보겠습니다. 자, 세수 십팔을 소인수 분해를 해볼까요? 네, 십팔 소인수 분해 해볼게요. 이, 구, 삼, 삼. 그래서 십팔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라고 쓰는 거고요. 자, 이십을 소인수 분해 해보겠습니다. 이, 십, 이, 오. 그래서 어, 이십은 이의 제곱. 자, 삼이라는 소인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공간을 확보하고 뒤에다가 이의 제곱 곱하기 오를 써주시고요. 삼십을 소인수 분해 해보겠습니다. 삼십은 이, 십오, 삼, 오 해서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하여 줄을 맞추어 줍니다. 같은 소인수끼리 줄을 맞춰주는 게 우리가 계산하기 편리합니다. 그러면 공통인 소인수를 보았을 때 지수가 가장 큰 게 있습니다. 그 지수가 가장 큰 애를 내려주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삼의 제곱과 삼, 세 개 아니더라도 두 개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가장 큰 숫자를 내려주면 됩니다. 자, 둘이 같으면 그 숫자 하나만 그대로 내려주면 우리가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의 제곱은 사, 삼의 제곱은 구, 그러면 사 곱하기 구 하면 삼십육이죠? 그 삼십육에서 다시 삼십육 곱하기 오 해서 육, 오, 삼십, 삼, 오십오, 백팔십으로 최소 공배수는 백팔십이 되겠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세수의 최소 공배수는 소인수 분해를 일단 해보고, 자, 소인수를 맞추어서 계산을 하되 공통인 소인수는 지수가 큰 소인수를 내리고, 자, 두 개짜리도 공통인 소인수가 있을 때는 지수가 큰 쪽을 내리고 똑같으면 그대로 하나만 내려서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정리해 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최대 공약수도 우리가 배웠고 최소 공배수도 배웠죠? 다 정리해 볼게요. 사십이와 백사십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일단 사십이를 소인수 분해합니다. 그러면 사십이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을 가로로 줄을 맞춰 써주시고요. 또 백사십을 소인수 분해합니다. 이, 삼십오, 오, 칠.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이 돼서 우리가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배웠어요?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작은 쪽을 선택해서 내린다고 그랬어요. 둘이 공통이 없으면 내리지 않습니다. 자, 공통인 소인수가 그대로 똑같다. 그러면 그대로 내린다고 해서 최대 공약수는 이 곱하기 칠에서 십사가 되는 거고요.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되냐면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큰 애를 선택하여 내립니다. 자, 공통이 없는 소인수를 할지라도 내리고요. 공통이 없는 소인수 내리고요. 자, 공통이고 지수가 같으면 하나만 그대로 내려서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것입니다. 자, 이거 해볼까요? 이의 제곱은 사, 사, 삼, 십이, 십이 곱하기 오는 육십, 육십 곱하기 칠은 사백이십 이렇게 되겠죠. 다시 정리하자면 최대 공약수는 공통인 소인수를 곱하고, 자, 소인수가 저 지수가 같으면 그대로 내리지만 지수가 다르면 적은 것을 내려서 곱하는 거고요. 어, 최소 공배수는 모든 소인수를 다 곱하고 지수가 같으면 그대로 곱하고 다르면 큰 것을 내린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선생님 중요하다 생각해서 문제를 한번 적어왔습니다. 이의 제곱에 곱하기 삼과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공배수는 하면은 이거를 정말 계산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라 첫 번째 단계 공배수를 구하기 전에 최소 공배수를 구합니다. 자, 최소 공배수는 자, 우리가 세로줄에 맞춰서 써보랬죠? 이거의 최소 공배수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최소 공배수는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큰 쪽을 내린다고 그랬죠? 같으면 그대로 내리고 공통이 없어도 내려줍니다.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입니다. 그런데 공배수를 물어봤지요? 자, 공배수는요. 우리 공배수 특징이 뭐였어요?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죠? 그러면 최소 공배수 이걸 가지고 요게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이 배수에 곱하기 일을 하거나 곱하기 이를 하거나 곱하기 삼을 한 수를 찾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 문제의 공배수는 일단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게 최소 공배수가 나오죠. 그러면 공배수는 이 최소 공배수의 배수인 한 배, 두 배, 세 배를 한 수입니다. 그러면 공배수는 이 번은 최소 공배수는 공배수가 되므로 이 번이 되고요. 일 번은 최소 공배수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이므로 공배수에 해당이 안 됩니다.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 기본적으로 깔고 있어야 됩니다. 거기에 한 배, 두 배, 세 배 이렇게 계속 가는 겁니다. 일 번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만 나오면 안 되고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들어가 있어야지만 된다는 거죠. 삼 번은 이 곱하기 삼 제곱 곱하기 오는 자, 최소 공배수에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들어가 있지 않죠? 그러면 삼 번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또 사 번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는 깔려 있지만 거기에 세 배가 추가된 것입니다. 그래서 공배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배수를 묻는 문제는 최소 공배수에서 거기에서 추가로 더 곱해준 수를 찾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는 최소 공배수이므로 공배수에 포함이 되고요. 그거의 배수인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삼 곱하기 오에 삼을 하나 추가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배수로 할 수 있습니다. 오 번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들어가 있지 않으므로 공배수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아, 기출문제 하기 전에 어려운 문제를 한번 짚어보고 가보겠습니다. 자, D에 최소 공배수 이용해서 공배수 구하는 문제 선생님이랑 같이 한 거죠. 육, 사와 육의 자, 공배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사와 육의 공배수 구해볼까요? 사, 육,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그러면 최소 공배수가 얼마입니까?
최소 공배수는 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 되겠죠. 그래서 십이가 됩니다. 그러면 십이의 배수가 공배수입니다. 그러면 얘는 일 번은 십이가 아니므로 틀렸고 십, 십이가 아니죠. 십이의 배수를 찾아야 됩니다. 자, 공배수는 십이, 이십사, 삼십육 이런 것들이 이제 공배수에 해당됩니다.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십이는 되고요. 십오 안 되고 이십사는 십이의 배수가 되지요. 그래서 공배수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복잡하게 나온 거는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라 직접 세로줄로 써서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해봅니다. 자, 사 번 문제는 이거의 공배수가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문제입니다. 그러면 자, 이 곱하기 삼 제곱 곱하기 오죠. 요거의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해야 됩니다. 자, 최소 공배수는 자, 공통이 아니어도 내리고요. 공통인 소인수는 지수가 큰 쪽을 내리고요. 자, 공통인 소인수는 지수가 큰 쪽을 내리고 공통이 아니어도 내립니다. 그러면 최소 공배수가 이거면 공배수는 여기 있는 숫자보다 더 같거나 커야 됩니다. 네, 그걸 원칙으로 찾아볼게요. 그러면 일 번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칠, 최소 공배수이기 때문에 공배수도 됩니다. 동그라미. 이 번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데 이 곱하기 삼으로 했습니다. 그러면 뒤에 볼 것 없이 틀린 문장이 됩니다. 공배수가 아니라는 거죠. 자, 삼 번은 이의 제곱, 뭐 이하고 삼의 제곱과 오의 제곱, 아, 오의 제곱이 들어가 있지 않지요? 삼 번에. 그래서 공배수가 안 됩니다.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이, 자, 이 곱하기 삼의 제곱 들어가 있고요. 오의 제곱 들어가 있고 칠도 들어가 있으면 이거는 공배수에 해당이 됩니다. 문제에서는 칠의, 칠의 제곱이라고 썼는데 뭐 칠의 제곱을 해도 일반 이거 지금 기본적으로 이와 삼의 제곱 들어가 있고 오 제곱 비교해서 들어가 있고 칠 제곱이라고 써 있는데 칠이 들어가 있으므로 이거는 공배수에 해당이 됩니다. 오 번은 이가 들어가 있고 삼의 제곱이 들어가 있지 않지요. 그러면 공배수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파트도 좀 어려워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두 자연수 이 곱하기 x, 사 곱하기 x가 최소 공배수일 때 x를 구하여라, 구하여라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면 거꾸로 풀기 형식으로 우리가 풀어봅니다.
그러면 곱해야 할, 나눠야 할 수가 이 짝수기 때문에 그러면 일 곱하기 x, 얘는 이 곱하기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또 공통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x로 나누어 줍니다. 그러면 일하고 이가 되죠. 그럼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자, 세로와 가로를 다 곱해서 나온 게 최소 공배수죠. 얘가 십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숫자만 미리 곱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는 이, 이는 사. 그러면 사 곱하기 x가 십이가 됩니다. 그러면 x는 삼이 되겠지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미지수가 나와도 풀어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아, 실수라고 써있는 삼 번 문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 자연수의 최소 공배수가 백오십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 곱하기 x 써보겠습니다. 자, 거꾸로 풀기 육 곱하기 x, 십 곱하기 x. 그래서 자, 나눠볼게요. x로 나누고 얘는 오, 육, 십. 자, 여기서는 최대 공약수는 이제 더 이상 풀지는 않지만 최소 공배수는 선생님이 세 개짜리는 어떻게 하랬어요? 두 개가 나누어져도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육과 십이 공통으로 나누어지는 숫자가 있죠? 이입니다. 그때 나누어지지 않는 숫자는 그대로 내리라고 했고요. 이, 삼은 육, 이, 오, 십. 자, 그랬더니 또 오하고 오가 또 공통으로 나누어지는 숫자가 또 생겼죠? 그러면 또 나누기 시작합니다. 오로 나눕니다. 그러면 오, 일은 오, 삼, 일. 자, 더 이상 나눠지지 않죠? 그러면 여기서 최소 공배수를 이제 세로, 가로 다 곱해줍니다. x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일은 곱하나 마나니까 삼만 곱해볼게요. 그게 이제 백오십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자, 숫자만 먼저 계산하면 얘는 십, 십 곱하기 삼은 삼십. 삼십에서 x를 곱한 게 백오십이라면 x는 백오십에서 삼십을 나눠보면 되겠죠? 그러면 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시험에 출제됐던 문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소 공배수가 나왔다는 거죠. 여기다 풀어보겠습니다. 이의 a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의 이제곱 곱하기 삼의 b제곱 곱하기 오인데 이거의 최소 공배수를 이미 주어집니다. 네, 그러면 써보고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이제곱 곱하기 오지요. 최소 공배수는 공통인 소인수에서 지수가 큰 쪽을 내리니까 a는 우리가 추론해서 삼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 공배수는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큰 쪽을 내리기 때문에 b는 우리가 아, 이겠구나 라고 상상할 수 있겠죠. 그래서 a와 b를 더해 볼까요?
그러면 오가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 번도 똑같은 패턴이지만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의 에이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의 비제곱, 이의 이제곱 곱하기 삼의 씨제곱 곱하기 칠은 최소 공배수가 나왔습니다. 최소 공배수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이제곱 곱하기 칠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A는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큰 쪽이 내려서 최소 공배수가 되니 A는 삼이 됩니다. 자, 여기도 공통인 소인수를 내려서 지수가 큰 쪽을 내린, 내려서 최소 공배수가 되었으니 C는 이가 되겠죠. 자, 칠도 공통인 소인수를 내렸는데 그대로 내렸기 때문에 B는 자, 칠인 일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A 더하기 B 빼기 C를 합니다. 삼 더하기 일 빼기 이를 하면은 사에서 이를 뺀 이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몇 번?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답은 체크 안 할게요. 여러분이 답을 또 어, 번호만 체크하는 학생이 있어서 풀이 과정에 답나는 체크를 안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들어가는 거는 똑같은 문제죠. 예, 또 들어갈게요. 이의 에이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의 제곱, 이의 이제곱 곱하기 삼의 비제곱 곱하기 칠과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의 씨제곱. 예, 요거의 최소 세 개짜리죠? 예, 세 개짜리 잘 봅시다. 최소 공배수. 자, 이 최소 공배수가 이의 세제곱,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의 세제곱이라면 에이비씨를 따로 구해서 다음을 구하여라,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A는 최소 공배수는 지수가 소위 공통인 소인수에서 지수가 가장 큰 애를 내린다고 그랬는데 이의 세제곱이 나왔으므로 A는 삼으로 우리가 추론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최소 공배수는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가장 큰 쪽을 내림으로 B는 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요. 자, 또 최소 공배수는 지수가 자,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가장 큰 쪽을 내림으로 C는 삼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하게 되면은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해서 팔이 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 풀어주시고 출제가 됐던 문제입니다. 자, 사 번 같은 문제는 자, 이의 에이제곱 곱하기 삼의 이제곱 곱하기 오, 이 곱하기 삼의 비제곱 곱하기 C의 최대 공약수가, 자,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가 이 곱하기 삼. 그리고 최소 공배수가 이의 이 제곱 곱하기 삼의 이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이 됩니다. 그랬을 때 에이비씨를 구하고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그러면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를 동시에 보아줘야 됩니다. 그러면 최소 공배수를 보는 게 A를 구하는 데 적합합니다. 자, 최소 공배수는 공통인 소인수를 내리되 지수가 큰 쪽을 선택했기 때문에 우리는 A를, A가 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는 공통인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큰 애를 선택했기 때문에 삼의 이 제곱이지만 B가 이 제곱이 되어도 최소 공배수는 삼의 이 제곱이 되지요. 그런데 최대 공약수가 삼이라는 거는 둘 중에 지수가 작은 걸 내렸기 때문에 B는 일로 우리가 추론을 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는 자, 공통이 아니어도 내리고, 그쵸? 그럼 오가 공통이 없어도 내려온 상태고 C도 공통이 아니어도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러면 C는 칠이 되겠지요. 그러면 맞나 확인해 보세요. 아, 최대 공약수는 이 곱하기 삼이구나. 맞죠? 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세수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더하기 일, 삼, 삼 더하기 칠, 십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겠지요. 자, 오 번 해볼게요. 자, 공배수 문제 이것도 출제가 많이 됩니다. 그러면 공배수 문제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네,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해봅니다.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자, 지수, 공통의 소인수의 지수가 큰 것을 내리고 공통이 아닌 것도 내리고 공, 같으면은 한 번만 그대로 내리고 공통이 아닌 것도 내린 최소 공배수가 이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공배수는 이거는 기본으로 깔고 있고 이거보다 더 추가되거나 이거 그대로인 거를 찾아보면 됩니다. 그럼 일 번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는 최소 공배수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일 번은 틀렸죠. 예, 벌써 틀린 게 일 번이고요. 이 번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오의 제곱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오의 제곱이 들어가 있지 않으므로 이 번도 틀렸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다 맞다는 얘기네요. 확인해 볼까요? 이의 세제곱, 자, 이의 제곱이 들어가 있으면 이의 세제곱, 세제곱도 만족이 되는 거죠. 삼 들어가 있고요. 오의 제곱 들어가 있고 칠이 들어가 있으면 우리는 공배수로 인정해 줍니다. 또 사 번 같은 경우는 이의 제곱 들어가 있고 삼이 이미 깔려 있고요. 오의 제곱 들어가 있고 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는 공배수가 됩니다. 또 오 번도요. 최소 공배수만 들어가 있으면 됩니다. 이의 제곱 들어가 있고요. 삼 들어가 있고 오의 제곱이 들어가 있고 칠도 들어가 있죠. 더 큰 수는 상관이 없지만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보다 더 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답을 뭔지, 답이 뭔지 알겠죠? 네, 육 번 마지막.
십팔과 오십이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라. 그럼 십팔을 소인수 분해하는 문제입니다. 예, 이렇게 이, 구, 이 왜냐면 문제 보기가 소인수 분해 형태로 되어 있으면 우리도 소인수 분해 형태로 바꿔줍니다. 그럼 십팔은 우리가 이 곱하기 삼의 제곱으로 해주시고요. 자, 오십이는요. 이로 할까요? 이는 사, 이, 육에 십이, 이, 십삼. 자, 오십이의 최소 공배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십삼이 됩니다. 자, 공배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뭘 구한다고요? 공배수를 구하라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최소 공배수를 구합니다. 자, 최소 공배수는 공통인 지수, 음, 소인수의 지수가 큰 것을 내리고 공통이 아니어도 내리고, 자, 공통이 아니어도 내립니다. 그럼 여러분, 최소 공배수가 이거기 때문에 공배수는 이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일 번은 안 되죠. 왜냐하면 이의 제곱인데 이까지만 나왔고 삼의 제곱조차도 안 나왔습니다. 일 번은 안 되고요. 이 번은요. 이의 제곱, 삼의 제곱은 있지만 곱하기 십삼이 안 나와서 틀렸고요. 삼 번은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십삼. 그대로 최소 공배수가 들어가 있죠. 예, 최소 공배수는 공배수의 맨 처음 시작점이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답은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은 이의 제곱 여기 안에 들어가 있고요. 삼의 제곱 들어가 있고 십삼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사 번. 그리고 오 번은요. 이의 세제곱, 이의 제곱 들어가 있고요. 삼의 제곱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여러분 알겠죠?